You know, when this long night will fade away, and we go back to our old ways, to perfect strangers in disguise. When the sun is going to stretch its
이거 산지 좀 됐는데 이제 언박싱 하려고요. 잠시 샤넬에서 구매했던 영상 보여드릴게요. 제가 원하던 색상과 디자인의 제품이 들어왔다고 에스에 연락받고 왔어요. 지금 결제하고 포장하는 동안 다른 것도 구경하고 있어요. 이 트위드 자켓도 깔끔해 보이네요. 저는 제 거 살 것만 사고 나가볼게요. 이제 집에 가서 박스 열어볼게요. 그럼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이건 영수증이에요. 제가 그동안 이런 색상의 가방을 갖고 싶었는데 딱 저한테 맞는 사이즈랑 제가 원하던 게 있어서 바로 구매했어요. 베이지 색상이 너무 예쁘죠? 저는 개인적으로 핑크빛 없는 베이지를 원했는데 제가 딱 원했던 색상이에요. 베이지에 골드 하드웨어예요. 마침 매장에 하나 딱 남은 거 빼놓았더라고요.
안쪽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골드볼로 길이 조절이 돼서 짧게도 할 수 있고 길게도 할 수 있고. 이게 제가 이거 블랙 색상이 있는데 이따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게 은근 포인트도 되고 저는 좋더라고요. 제가 갖고 있는 스퀘어 미니 블랙이랑 골든볼 미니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이거 두 개는 제가 과거에 자세하게 비교한 영상이 있어서 잠깐만 비교해 볼게요. 이게 산지 훨씬 더 오래됐거든요. 근데 가죽 자체가 아직도 되게 빵빵하고 이건 나올 때부터 이렇게 약간 납작한 느낌으로 나오더라고요. 아, 그리고 옆면 가죽도 살짝 달라요. 저는 워낙 이 square 모양을 좋아해서 그냥 기본이랑 골든볼 있는 거랑 블랙 둘 다 소장했어요. 그냥 기본 모양이 체인이 더 두꺼워요. 아무래도 골든볼이 있는 거는 조금 더 얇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체인이 두꺼운 게 더 예쁜 것 같긴 해요. 그리고 가죽이 lambskin이라서 베이지 색상은 때가 잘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골든볼 있는 거랑 없는 거랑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게 골든볼 없는 게 좀 더 깔끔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골든볼 있는 거는 조금 더 화려하고 손이 더 잘 가더라고요. 이제 다른 옷들이랑 한번 착용해 볼게요. 전체를 블랙으로 한번 입어봤는데 이런 느낌이에요. 그냥 무난무난해요. 그리고 제가 겨울에는 카멜 코트를 주로 입어서 카멜 코트랑도 약간 줄 늘려서 크로스로 해도 겨울에는 이렇게 자주 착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뉴욕은 아직 날씨가 춥지만 날 좀 풀리면 이렇게 트렌치 코트에 저는 매려고요. 그냥 레깅스 입고 트렌치 코트에 그냥 조거 팬츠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한번 이번에는 좀 더 밝게 입어봤어요. 저는 전체를 카멜이나 베이지 톤도 자주 입기 때문에. 그리고 또 다르게 이렇게도 입어봤어요. 아, 그리고 베이지색 가방은 청바지를 입으면 이염될 수 있어서 피해주시는 게 좋아요. 여름에는 흰색 원피스 같은 거랑 착용하려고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가려고요. 뉴욕은 아직 추워서 목도리까지 했어요. 오늘도 입다 보니 다 카멜이네요. 그럼 나가볼게요. 오늘 날씨가 바람이 많이 부네요.
Thoughts are swimming through my mind in this pool inside my
뉴욕은 아직 날씨가 추워요.
And when I turn around, they spill One by one upon my.
오늘은 카페랑 옷가게 가볼 거예요.
And then my room turns upside down.
지금 같이 한번 카페로 가보실까요?
Thoughts are falling to the ceiling from the ground. And now the ceiling laps a boat. And I'm sailing in the sea of my ideas and my thoughts. I'm sailing all the way to Spain.
지금 카페에 거의 다 와가요.
Sailing all the way to Spain.
지금 여기 카페에 도착했어요.
Thoughts are
들어가 볼게요. 아, 빵 많다. 다 맛있어 보이네요. 냄새가 너무 좋아요.
A little different than all the rest. I follow fashion where I had sometimes played chess.
여기 샌드위치 종류도 있어요.
I'm looking for that vintage fling.
카페 내부는 작고 아늑한 편이에요. 저는 좀 작은 카페를 좋아하긴 해요.
That I adore.
바게트도 맛있어 보인다.
To find they seem
여기 그래놀라도 파네요.
score. So I dream of to someday find that vintage love.
지금 이제 커피 시키려고요.
Kept on looking, but such a bore.
어, small? Yes.
Out of a sudden, you came through the door.
아몬드 초콜릿 크루아상이랑 아이스 바닐라 라떼 시켰어요. 구독자님들도 저처럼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여기 커피가 진짜 맛있어요. 딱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엄청 고소하면서 진한? 근래 먹었던 아이스 바닐라 라떼 중 최고네요. 제가 시럽을 더 추가했어요. 자, 이제 초콜릿 아몬드 크루아상 먹어볼까요? 아, 이거 잘 안 잘리네. 겉에가 좀 딱딱한 편이에요. 안에 초코칩이 코코 박혀있어요. 초콜릿 알몬드 크루아상이라서 먹어볼게요. 생각보다 단단해서 맛이 없을까 걱정했는데 맛있어요. 이 비주얼이 조금 이래도 안쪽은 진짜 맛있어요. 촉촉하고. 빵이랑 커피 마시고 있으면 별건 아니더라도 이 시간이 진짜 행복해요.
Met you saw me.
I get so lonesome without you. Oh, like you wouldn't believe.
해가 떠서 갑자기 밝아졌어요.
Can hardly hold myself together
여기 주변에 재밌는 편집샵이 있어서 구경 가려고요.
without your arms around me. The days when we are apart, time only drags on and on.
지금 도버 스트릿 마켓 왔어요. 잠깐 가서 구경해 볼게요. 여기는 옷뿐만 아니라 이것저것 볼 게 꽤 있어요. 여기 안에 이렇게 카페도 있어요. 어, 이 모자 웃긴다. 전 위로 올라가 볼게요. 와, 특이하죠? 이건 티엠아이인데 바야흐로 예전에 제가 과거에 특이한 옷 입을 때 좋아했어요. 여기 마르지엘라. 과거에 옷에 죽고 못 살 때가 있었거든요. 그때 이런 스타일도 좋아했어요. 꼼데가르송 컬렉션 라인. 근데 좋아하는 스타일도 바뀌더라고요. 어, 이 니트 예쁘다. 이제는 좀 심플한 옷이 좋아요. 옛날 같았으면 이런 거 좋아했을 것 같아요. 지금보다 옷에 훨씬 많이 투자했었어요. 막 리본 엄청 달리고 그런 거 꼼데가르송 한국 집에 다 있어요. 와, 이 마네킹 머리 보세요. 자다 일어났어. 부츠 굽이 거의 계단이네요. 음, 가방 완전 조그매. 자크미스. 스웨이드. 어, 이 핑크 상큼하다. 이거 완전 미니백이네요. 요즘 여기도 인기 많더라고요. 이 니트 귀엽다. crop이에요. 이 브랜드는 독특한 fabric이랑 과장된 디자인이 귀여워요.
확실히 이거 무거워요. 제가 워낙 집에서 뜨개질 하는 거 좋아해서 이런 니트에 관심이 많아요. 뒤에가 예쁘다. 리본. 내려가 볼게요. 또 다른 층에 왔어요. 미키마우스 번호판. 여기 도버 스트릿 마켓은 그냥 이런 인테리어 구경도 재밌어요. 통통 튀어서. 음, 가방 귀여워. 하트. 귀걸이. 귀걸이에요. 공주공주하네요. 이런 것도 있네. 여기 동굴 통과해서 내려갈게요. 여기는 핑크핑크하네요. 어, 이 귀여워. 리본. 여기는 뭔가 더 발랄한 느낌의 옷들이 있어요. 층마다 그냥 휙 봤는데도 시간이 금방 갔어요.
Have you heard about summer snow?
거울이 벽에 붙어 있어요. 재밌죠? 재밌게 구경하고 이제 나가보려고요.
'Cause it melts away for it's sincere. And you dream about this very night when the moon runs
Thank you. 집에 가기 전에 장 보고 들어가려고요.
Be the morning of the spring when the sea runs dry.
Floating in the air. We are midnight pilots floating through the night clouds, setting sails up high in the lit up sky reflects in the
That a film can hold us, just a sparkling race in the ocean waves. We feel them on our heels, yeah, but they will never get us. We're running fast as lightning. They want to turn back time. There is so much peace here. We're floating through the atmosphere. We're lighter than a feather, soaring into space. 'Cause I know that you see the world so small from here. We are.